예, 저희 그 이 나무병원에서는 그 문화재청에서 관리하는 천연기념물, 그다음에 보호소, 그리고 기타 지자체에서 관리하시는 가로수, 그다음에 공원의 조경수 이런 쪽을 치료를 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저희가 주로 그 많이 다루고자 하는 거는 이 나무가 올바로 관리가 되어지면서 이 나무가 그 제대로 살 수 있게 해주는 이런 방법이 어떤 그 단순한 어떤 그, 그 기술에서가 아니라 많은 경험과 어떤 그, 그걸 토대로 하는 노하우를 가지고 이 나무를 치료로 함으로써 나무가 건강하게 생육할 수 있는 이런 조건을 주어주는 이런 업을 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처음에 나무가 죽는다 그러면 대부분들 뭐 물이 부족한다든가 아니면 영양이 부족한다든가 이런 쪽을 많이 생각하십니다. 근데 의외로 결과를 보고, 보고 나면은 그 주변에 어떤 뭐 그 나무를 위해서 하는 그 행위들, 뭐 공사를 하셨다든가 아니면 어떤 뭐 그 뭐 복토 아니면 기타 다른 원인에 의해서 나무가 죽는 거를 갖다가 이게 다른 원인을 오진을 한다 그러죠. 잘못된 진단 방법에 의해서 이게 처방이 되었을 때 우리가 그 많은 돈을 들여서 심은 나무들, 그 다음에 아끼는 좋아하는 나무가 그냥 맥없이 죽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보통 병으로 인한 것보다는 다른 인위적인 사람에 의해, 이, 사람에 의해서 잘못된 방법에 의해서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관리하실 요령이 있어서 나무 잎 색깔이 이상하다든가 이랬을 때는 영양이나 관수보다는 어떤 그 병이나 해충 쪽에 원인이 있지 않나 이렇게도 좀 한번 검토를 해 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나무가 최근에 심은 나무인지 아니면 여러 해 동안에 계속 있었던 나무인지 이런 거를 판단을 하셔서 기존에 있었던 나무라 그러면 최근에 내가 어떤 나무한테 했던 행위가 뭐가 있었는지 이런 것도 한번 돌이켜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아무래도 영, 이 전문가한테 좀 도움을 좀 필요로 하는 자문을 좀 받으시는 것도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